안녕하세요. 쓰리디 운전게임 운전교실 팬작품 작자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케이 파이브의 새로운 기능을 추가해봤는데요. 네, 무슨 기능일지 한번 봅시다. 네, 일단 메인 화면에 달라진 게 없어 보이는데 여기 딱 하나 있습니다. 이 버튼이 있습니다. 네, 이 버튼 뭐 하는 버튼일까요? 네, 원기둥 모양이 그려져 있는데, 네, 이건 바로 네, 도색하는 버튼입니다. 네, 여러분. 네, 이렇게 여기에 도색하는 기능을 만들어놨습니다. 자, 어떻게 작동하냐. 이렇게 그냥 색을 엄청나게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네, 운전교실과는 다르게 네, 색을 엄청나게 다양하게 구현할 수 있고요. 네, 나중에 메탈틱이랑 그 무광 이런 것도 추가해놔줘, 페인트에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네, 고유 황금차도 만들 수 있고, 네, 황금차도 이렇게 만들 수 있고, 네, 정렬의 빨간색 차도 만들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고요. 네, 이거 멀티에서 유지되게 할 겁니다. 이것도. 네, 멀티에서 자기가 색 바꾸면 여기서도 색 바꾸게 할 수 있게 할 거고요. 네, 버튼을 이렇게 다시 클릭하면 네, 도색하는 소리와 함께 사라집니다. 이 창이. 네, 그리고 다른 차는 아직 안 되고요. 네, 케이 파이브만의 기능입니다. 이, 이 기능은. 네, 케이 파이브 기능이 시작으로 네, 다른 차도 뭔가 추가해보도록 하죠. 소나타 일단. 네, 소나타도 일반 소나타 빨리 추가해야 하는데. 오, 빨간 케이 파이브 멋지네요. 하양만 있어가지고 밋밋했는데 이제 그레이색도 할 수 있고 검은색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뭐 택시 상황극 할 때는 뭐 주황색으로 설정해놓고, 네, 이런 식으로 쭉, 네, 딱 이 색이네요. <laughs> 근데 어쨌든 이렇게 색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마음대로 여러분도 네, 어떤 색이 좋으세요? 네, 이렇게 다양한 색이 있습니다. 오, 내 눈. <laughs> 어, 네, 글리치가 일어나네요. 네, 어쨌든 이렇게 추가될 겁니다. 네, 그럼 전 들어가겠습니다. 그럼. 이만.